죄송.
아, 지금 몇 시야?
아, 별로 늦지도 않았구만. 아, 내가 커피 살게.
야, 다 이미 시켰거든?
아이, 그럼 한 잔 더 해.
그럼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더.
오케이. 야, 야, 재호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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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카드 두고 왔다.
아, 진짜?
아, 내가 밥 살게. 어?
아, 카드 두고 왔다며.
계좌이체.
아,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 오케이, 대신 바로 이체.
근데 다음 주에 줘도 되냐?
영종아, 겠냐?
어? 아, 제발.
아니, 너 저번에도 그래놓고 느꼈잖아.
아, 내가 여소해줄게. 아.
여섯?
싫어? 아유, 싫어 말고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누군데?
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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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, 그냥.
야, 농담이야, 농담. 진짜 해줄게. 어?
진짜지?
Thank you. 야, 그래서 너 취향이 어떻게 되냐?
아, 이거 다 말해도 되나?
아, 말만 해. 형이야.
음, 그러면 귀엽고
귀, 귀엽고
긴 생머리에
긴 생머리에
눈은 초롱초롱한데 전체적으로 우아한 분위기에 내가 운동을 좋아하잖아. 그러니까 그분도 운동을 좋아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성격은 예의가 바르고 배려심이 많았으면 좋겠어. 아, 그리고 기왕이면 가리는 거 없이 잘 먹었으면 좋겠고 나랑 성격이나 영화 취향도 나랑 좋겠어.
관두자.
아, 왜?
야, 그런 여자가 어딨냐?
하긴 그렇지.
야, 그리고 만약에 그런 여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아, 널 만나겠냐? 나라면 또 모를까.
야, 너보단 내가 낫지.
아, 뭔 소리야. 형은 매력적이잖아.
이체
아, 야, 아 진짜 딱 기다려.
가능?
쌉 가능. 야, 어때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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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어떤데, 어떤데?
대박인데? 아니, 너한테 이런 여성분이 있으시다고?
형이야, 임마. 바로 연락한다.
아, 잠깐만. 아, 바로 연락한다고? 아, 나 이런 좀 쑥스러운데. 안 받아?
하하, 이것 봐라. 아, 내 전화를 안 받아? 아, 옛날엔 전화 잘 받고 그랬는데.
네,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 아, 저 잠깐, 잠깐 통화. 어, 어, 오빠야. 바빠?
어, 바빠. 왜?
아, 잘 지내? 아, 요즘 뭐해?
나 지금 바쁘다고. 왜 전화했는데?
아니, 오빠 친구 중에 진짜 괜찮은 친구가 하나 있는데.
아, 진짜 뭐라카노. 아, 왜 자꾸 친한 척인데. 끊어라.
어, 그래. 그러면 뭐 나중에 밥이나 한 끼 먹자.
뭐래, 뭐래? 괜찮대?
아이, 얘는 아니다, 아니다.
어, 왜?
머리를 잘랐대?
어?
단발이래.
야, 이분 페이스면 나 단발도 괜찮아.
아니야, 아니야. 얜 생각해보니까 성격이 좀 그렇다.
아, 그래? 성격은 좀 중요하긴 해.
야, 걱정하지 마. 어? 나 여자 많아. 어.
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 어, 뭐해?
누구세요?
어. 어, 오빠야. 명정 오빠.
네? 명종?
아, 대학교 동아리 때 우리.
아, 그 명종.
어, 너 전에 남소 해달라고. 아, 그래? <laughs> 어, 그래.
야, 왜, 왜 끊어?
남자친구가 생겼대? 어.
아, 뭐야, 진짜.
아, 재호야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화장실? 갔다 와. 아,
나 기분이 좀 우울해져서 집에 먼저 가볼게. 다음에 보자.
아니, 뭐야, 갑자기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아니, 여소해주다 말고. 아, 그럼 커피값은!
어이.
야, 넌 또 늦냐?
아, 미안. 아, 대신에 내가 커피 한 잔 더 살게.
커피로 되겠냐?
아, 오케이. 아, 먹고 밥까지 가.
가!
딱 기다려.
잠깐만. 너 돈은? 너. 아이씨.
야야야야, 재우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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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카드를 잘못 들고 왔다.
어?
팀원이다.
티... 장난하냐?
아, 나 이미 주문 다 해놨단 말이야. 얼른.
아, 진짜 미쳤냐?
Thank you. 잘 마실게.
뭘 잘 마셔. 내가 사는 거 아니거든? 이체해 빨리.
알겠어, 알겠어. 어? 아, 야, 근데 무슨 일인데?
아니, 이체부터 하라고 빨리.
어, 알겠어, 알겠다고. 아, 금방 할게. 아, 근데 무슨 일로 이 형님을 또 보자고 한 거야?
아, 그니까 사실은, 아, 아니다.
무슨 일인데?
아, 그러니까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무슨 일인데 왜 그래?
아, 야, 나 요즘 미치겠다.
왜? 무슨 일인데?
너 짝사랑 해봤냐?
아이, 내가 짝사랑 해봤겠냐? 이 페이스에.
졸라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?
아, 야, 내가 울린 숭녀물이 몇인데. 에? 이거 안 믿네?
야, 그거 누가 믿겠냐? 그러니까 뭐 여튼간에 너 짝사랑 안 해봤다고?
짝사랑이라.
됐다, 괜찮아.
아니, 그니까 내 친구 중에 짝사랑 해본 놈이.
괜찮다니까 됐어. 어차피 너 짝사랑 안 해봤다며.
아니, 그니까 내가 해본 건 아니지. 근데 그 친구,
괜찮다니까.
아, 그니까 내 친구 놈이 나한테 예!
커피 나왔습니다.
갑니다. To be continue. 음. 아, 그래서 내 친구 놈이 말이야. 걔가 맨날 나한테 그 짝사랑 썰을 풀어준단 말이야.
너한테 썰을 푼다고?
그래. 야, 내가 이래봬도 또 짝사랑에 대해 전문가 아니겠냐.
네 짝사랑 안 해봤다며요.
어? 아니, 그니까 내가 모든 연애에 관해서 전문가다 이 말이지. <laughs> 아니, 말 안 한다.
미안.
아무튼 맨날 짝사랑만 하고 연애를 안 하니까 걔한테 물어봤단 말이야.
뭘?
아니, 너는 얼굴도 잘생겼고, 아니 뭐 성격도 이만하면 괜찮은데 왜 연애를 안 못하냐?
근데?
그랬더니 걔가 나한테 난 너 정도의 매력이 없다 이러는 거야.
너?
음. 나.
아, 접자 그냥.
에, 잠깐만. 아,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안 들을 거야? 걔가 그러는데 어 좋아하는 사람하고 연애하는 거? 좋긴 한데 그 사람을 좋아하는 내 모습 그게 좋다 이거야. 어?
그러니까 찌질 소신 바이브.
뭐?
맞지. 연애하는 것보다 짝사랑이 좋은 사람이 어딨냐? 고백했다가 차일까봐 고백 못하는 거지.
차일까봐가 아니라 차일 수도 있지. 아니 그렇다고 쳐. 아 근데 만약에 만약에 어? 아 그 관계가 어색해지면 어떡해?
그니까 그게 찌질한 거지. 야, 이미 마음이 생겼으면 그 관계는 거기서 끝난 거야. 어차피 전으로 못 돌아가.
야, 난 이대로도 그냥 잘 지내고 있거든?
어?
어?
너?
어? 나, 내가 나라고 했어? <laughs> 아니 워낙 친한 친구이다 보니까 아 내가 공감을 하느라고 이제 감정이입을 좀 해버렸네.
아, 그래.
아 그래 임마.
아, 그렇구나.
아, 표정이 왜 그러냐?
아니야.
아, 무슨 생각인데?
야, 너 좋아하는 사람 있냐?
나? 없는데? 왜?
아니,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은근 취향 같은 게 똑같단 말이야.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겹칠까 봐.
에이, 너랑 나랑 무슨 취향이 같냐?
잘 생각해봐. 너 착한 사람 좋아하지?
응.
나도 착한 사람을 좋아한다? 야, 너 예쁜 사람 좋아하지? 나도 예쁜 사람을 좋아해. 너 요리 잘하는 사람 좋아하지? 나도 요리 잘하는 사람 좋아한다? 야, 똑같지?
너랑 나랑 취향이 같았네.
그래. 야, 이거 어떡하냐? 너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지 마라.
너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데?
아, 있어.
아이, 누군데?
아, 있어.
아이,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. 아, 그걸 미리미리 알려줘야. 아, 내가 혹시라도 그 사람이 날 좋아하면은 좋게 좋게 거절하고 그러지. 어?
그러니까 사실은
하윤이!
아씨, 뭐야, 씨.
너 하윤이 좋아하냐?
어? 하연이?
아니, 네가 짝사랑한다는 그 사람이 하윤이냐고!
뭐야, 갑자기?
아, 아니지? 다행이다.
아, 야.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연이라고?
어?
어?
내가? 아니? 어? 아니? 뭐? 왜? 말하지 마라.
야, 명정아. 커피 잘 마셔. 나 먼저 간다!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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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어디가 같이 가!